여러분 안녕하세요. 더 패트리엇 개러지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해군의 핵심 전력 중 하나인 이천이십육 년형 ROKS 손원일급 잠수함, 그 중에서도 SS-072 손원일함에 대해 깊이 있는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이 잠수함은 최신 기술과 최첨단 설계를 바탕으로 해양 방어와 장기 작전에 최적화된 명실상부한 대한민국의 수중 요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손원일급 잠수함은 유선형의 매끈한 선체 디자인을 갖추고 있어 수중에서의 저항을 최소화합니다. 길이 약 육십오 미터, 폭 육 점 삼 미터 규모의 이 함정은 디젤 전기 추진 시스템을 기반으로 하며 공기분류 추진 AIP 기술을 탑재해 장기간 수중 작전이 가능합니다. 외부 도장은 레이더 반사율과 음파 반사율을 낮추는 특수 코팅을 적용해 적의 탐지를 최대한 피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잠수함 내부는 효율성과 실용성을 최우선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승조원 약 마흔 명을 수용할 수 있으며 생활구역은 공간 활용을 극대화하여 침실, 식당, 통신실, 작전 통제실이 모두 기능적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작전 통제실은 잠수함의 두뇌 역할을 하는 곳으로 최신 소나 시스템, 전투 지휘 체계, 그리고 위성 통신 장비가 집중 배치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고해상도 디스플레이와 터치 기반의 제어 패널이 적용되어 상황 인식과 신속한 의사결정이 가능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손원일함은 탁월합니다. 최고 잠항 속도는 약 이십 노트, 시속 삼십칠 킬로미터에 달하며 AIP 시스템 덕분에 수중에서 최대 이 주 이상 연속 작전이 가능합니다. 주 무장은 오백삼십삼 밀리미터 어뢰 발사관 팔 문을 갖추고 있으며 장거리 순항 미사일 발사 능력도 포함되어 있어 해상뿐 아니라 지상 목표 타격도 가능합니다. 첨단 소나 시스템은 삼백육십 도 전방위 탐지를 제공하며 심지어 적 잠수함의 소음 패턴까지 분석하여 식별할 수 있습니다. 방어 시스템 또한 강력합니다. 적 어뢰나 미사일을 탐지하면 즉시 회피 기동을 수행하고 함정 보호를 위한 대어뢰 기만 장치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또한 전자전 장비를 통해 적의 센서를 교란하여 탐지를 피하는 능력도 갖추고 있습니다. 승조원의 생활 환경 역시 상당히 개선되었습니다. 최신 공기 정화 시스템, 온도 및 습도 조절 장치, 그리고 소음 억제 설계로 장기간 작전에서도 승조원의 피로도를 최소화합니다. 식사는 다양한 식단이 제공되며 간이 휴게 공간과 체력 단련 장비도 마련되어 있어 장기 임무 수행 중 체력과 사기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기술력과 성능을 갖춘 이천이십육 년형 손원일급 잠수함 SS-072의 가격은 약 오억 달러, 한화 약 육천오백억 원에 달합니다. 이는 높은 비용처럼 보일 수 있지만 첨단 무기체계, 스텔스 성능, 장기 작전 능력, 그리고 국가 안보를 위한 억제력까지 고려하면 충분히 합당한 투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ROKS 손원일함 SS 공칠이는 대한민국 해군의 수중작전 능력을 한층 끌어올린 명품 잠수함입니다. 뛰어난 스텔스 성능, 장기간 수중작전 가능성, 강력한 무장과 방어 체계, 그리고 승조원 중심의 설계까지 모든 면에서 완성도 높은 함정입니다. 앞으로 이 잠수함은 한반도와 주변 해역의 안보를 굳건히 지키는 핵심 전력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더 패트리엇 개러지에서는 앞으로도 여러분께 해군 함정과 방위 산업의 최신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